좋아하십니까?
그 왜 성격은 좀 달라도 가치관 같은 게 잘 맞는 스타일 있잖아요.
네. 아, 너무 어렵네요. 그거야 뭐 맞춰가면서 맞춰가는 거죠.
그런가요? 아니, 외형적으로 물어보시는 거면 저는 딴 거는 잘 모르겠는데 어깨가 조금 넓으면 뭐 소년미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
넓어야 되고.
소년?
아, 그럼 늙은이는 무조건 싫어하겠네요.
아니. 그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되게 날카롭게 생겼어요.
어.
근데 웃을 때 뭔가 되게 해맑. 아, 저는 일단 자만추예요. 이것도 문제인 것 같아요.
좀 뭐 다니고 사람을 만나야지 이렇게 될 텐데.
약간 맞아요.
아.
제가 술도 잘 안 먹어가지고 모임 같은 데도 거의 안 나가니까.
남자친구도 만나고 연애도 하고 그 추억이 남잖아요.
맞아.
추억.
소개 좀 시켜주세요, 그러면.
소개요? 인사드려요, 마 뭐야?
반갑습니다. 신규진이라고 합니다.
아, 이렇게 소개팅남인 거예요?
운동해서 어깨 넓힐 거고.
안 치우나 보네요.
아, 뭐 어차피 올 사람이 없으니까 네, 한 번씩 열심히 대청소를 하죠.
아이고, 왜 이렇게 청소를 안 할까?
날 잡아서.
깔끔하게 하면 좋을 텐데. 그럼 내가 해주면 되니까. 가치관이 맞나?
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예요?